성내동 클라쓰!
빠빠빠빠빠빠빠.
빠라바빠.
네, 이런 거 굳이 안 받아도 돼요. 네, 안 받아도 되고요.
네, 아, 아주 편하네요. 세 명이서 리액션 할 때보다 역시 여덟 명이 있으니까.
네, 오디오가 꽉 차야죠.
네.
네.
오늘 말 많이 안 해도 되겠네요.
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성내동 클라쓰 십 회차 공개 방송입니다. 와. 어, 목사님 혹시 십 회차 소감이 어떠십니까?
네. 아, 벌써 십 회가 됐네요. 네, 우리 십 회가 돼서 너무 뜻깊고 제발 이번에 끊기지 않고 다음에도 제가 출연할 수 있도록 <laughs> 아, 제 욕망을 이룰 수 있도록 <laughs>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시즌 투 얘기하시는 건가요?
실버 버튼 받아야죠.
아, 이게 욕망에, 본인의 욕망에 의한 것이었군요. 이 십 화까지 온 게.
게스트가 지금 사회 자체로 말이 많네요. <laughs> 네. 누구, 누가 데려왔지?
네. 무조건, 무조건 치고 들어가야 돼요. 빈틈이 있다, 치고 들어가야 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자기 이름 한번 각자 자신이 소개를 해볼까요? 네, 왼쪽부터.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내동 클라쓰의 편집장 박중성입니다.
안녕하세요. 방청객 구사또래 이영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방청객으로 왔는데 게스트하고 있는 구사또래 고채원입니다.
걸려서 오게 된 방청객 고이또래 김민재라고 합니다.
아, 저도 방청객 고삼또래 고찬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광섭셀의 굴돌의 이주형입니다.
여기서 게스트는 한 명이고 다 방청객인 거예요?
네, 방청객 마인드로 네, 리액션 네, 그거 하러 왔습니다.
아, 네.
네. 각자 돌아가면서 한 분씩 나는 이런 편이 좋았다, 어떤 화가 인상에 남는다, 이거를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저는 글쎄요. 아무래도 음, 그 책 제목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래도 이영주 자매가 나온 편이 좀 재밌지 않았나 싶은.
너밖에 보이지 않아. 약간 뭐 이런, 아, 이런 느낌으로.
아,
네.
책과 상관없이.
무슨 책인지 기억도 안 나.
전혀 중요하지가 않아요.
아, 솔직히 책은 아, 책 책도 재밌게 소개를 들어서 좋았는데 아무래도 네, 재밌었어요.
뭐가, 뭐가, 뭐가 그렇게 재밌었나요?
아, 그 막 긴장한 게 막 보이더라고요, 게스트님이.
아, 평소에 보지 못했던 모습을 보니까.
그래갖고 네. 카메라 앞에서
영주가 저기 세상의 길 그리스도의 길 할 때 나오지 않았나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네.
오프닝이 상당히 길던데요.
주영이는 세상의 길을 택했네. 그리스도의 길.
저는 개인적으로 그 첫 화가 제일 인상 깊었습니다. 책 제목은 기억나지 않지만 그 일 세기 그리스도 그거였죠.
음.
일 세기 교회 예배 이야기.
그 책에서 예, 교회 예배 이야기 하는데 그 이랑이가 굉장히 날카로운 질문을 하더라고요.
어, 어떤 질문을 했었나요?
네. 아, 이제 기억이 잘 나지 않는데. 네.
그쵸, 벌써 십 주 전이죠.
예, 기억은 잘 나지 않지만 굉장히 날카로운 질문을 했었던 걸로 기억하고요.
음.
그리고 굉장히 그 딱 이 시기, 이 코로나 시기에 예배가 뭔가, 교회가 뭔가 이런
음.
음.
질문을 딱 던지는 그런 굉장히 시기적절하고 그런 좋은 컨텐츠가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이랑이 얼음 된 거밖에 기억 안 나는데.
아, 그러게.
네, 이, 어떻게 조금 지금 마음이 불편하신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죠. 저희는 그때까지만 해도 대본이 없었어요. 첫 화에는.
네.
어, 대본 없이.
근데, 네, 대본 없이 그냥 맨땅에 헤딩했는데
아, 훌륭하네요.
어.
본인이 해보시고 도저히 안 되겠다고.
<laughs> 제가 하겠습니다.
자, 작가를 하겠다.
<laughs> 제가 작가 하겠습니다.
아,
네.
아, 훌륭하네요.
네, 그 덕에 틀을 갖추기 시작했습니다.
음.
네. 혹시 민재는 생각나시는 편이? 네. <laughs> 네, 괜찮을까요? 네, 넘어갈까요? 아, 네.
이제는 그냥 웃기만 하는 걸로. 네.
네.
<laughs> 오디오 좋아요, 오디오 좋아. 이거 따나요, 따나.
네, 전, 저는 저도 <laughs> 첫 화가 가장 인상 깊었던 게 그, 그 외로운 시기였잖아요. 그때 코로나 사람도 못 만나고 집에 혼자 있는데 현우 터져가지고,
음.
현우.
네, 저 현우 터지는 거 제 웃음 코드인데 굉장히 그 집이 떠나가더라도 혼자, 아, 그 정도는 아니었어요.
방송이면 조금 부풀려지는 감이 있습니다.
예, 예. 조금 네, 어쨌든 제 기준에 너무 즐거운
쳐야지, 쳐야지.
음,
콘텐츠였어요. 그런데
음.
음.
어쨌든 그때 그거 보고 아, 조금 앞으로 이렇게 소개되는 책도 읽어야겠다 하고 사실 그 다음 책인 그 고귀한 시간 낭비인가요?
어.
네, 그거를 샀어요.
오.
오.
근데 그, 그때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힘든 상황들이 닥쳐와서 책과 좀 거리를 쌓고
오.
아하.
그랬죠. 네.
아.
네.
어쨌든 일 화 재밌었어요. <laughs>
시즌 투 첫 게스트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맞.
뭘 할지 모르지만, 뭘 할지
<laughs> 네.
네.
모르지만, 네.
아무튼 나오시는 걸로.
뭐, 뭐든 해야지.
<laughs>
<laughs> 뭐든 해야지.
아, 뭐든 해야죠.
네, 뭐.
그렇죠.
욕망이 드러나고 있죠?
네, 욕망, 욕망을.
<laughs>
<laughs>
그는 유튜버를 꿈꾼다.
실버 버튼을 향해.
<laughs>
채널도 따로 파서. <laughs> 내 채널 하면 구독자 수가 안 늘잖아요. <laughs>
저는 제 기억이 맞다면 삼 화였던 것 같은데요.
음.
삼 화에서 이 뾰로롱 하면서
뾰로롱.
뭔가 목사님과 이 뒤에 이렇게 뭔가 분장과 뭔가 그런 화려한 특수효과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
네.
정말 어, 고개를 들 수가 없을 정도로 아주
아.
네.
재밌게 봤었던 그런 화가 기억이 납니다.
그렇죠. 고개를 들 수가 없을 정도로 재밌게 봤다.
재밌게 봤다.
그 화가 또 책에, 책에 제
네, 이거 잠깐 해명.
어, 차 못 보겠다 뭐 이런 말씀.
<laughs>
<laughs>
다 보지 못하고 귀로 이렇게 즐겁게 들었던 농담이고요.
아.
아주 재밌게 봤습니다.
네.
네, 그 화가 제일 기억이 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는 끝까지 분장하자 그랬는데 두 사람이 중간에 그만두자 그래가지고.
아,
두 사람이 누군가요?
그게 그날, 네.
저랑 윤진이 편이었거든요.
네, 그날 게스트와 네, 진행자 하셨던.
아, 저는 자꾸 제가 중동 사람인 것처럼 나오는 거예요. 목사님은 요정인데 전 자꾸 사우디아라비아 사람 같아서 그만두자고 했습니다.
지금도 충분히. 그러니까, 네.
중성이는?
저 뭐 제가 나온 거고요. 네, 제가 나왔을 때 그래도 원래 그러니까 일 화랑 제 것만 아마 제가 편집을 오롯이 컷 편집부터 전체 다 해서 어느 정도 이제 애정이 있고요. 또 어, 제가 재밌어요. 그래서 <laughs> 네, 뭐 제가 나온 거 지금도 이렇게 실실 쪼개면서 보고 있는데, 네.
아, <laughs> 자기 걸 보면서.
근데 가끔 이렇게 옆에 이제 사람들 알려준다고 하면서 제 거 틀어주는데, 네, 즐거웠습니다. 네.
네.
<laughs>
중성이는 카톡 프사도 우리 성내동 클라쓰. 네.
어제, 어제부로 바꾸긴 했는데, 예, 그
왜 바꿔? <laughs>
네, 어, 어, 이제는 어, 우리가 읽었던 <laughs> 책 중에 제일 마음에 들었던 책이 무엇인지도 한번 얘기해봤으면 좋겠어요. 네, 이번에는 중성이부터 이렇게.
저는 사실 제가 읽었던 책도 책이지만은 그 저희가 소개해드렸던 책들 중에서 어, 감-, 감명 깊게 읽었던 책이 있었는데, 내가 알지 못했던 예수라는 책을 읽었었는데, 네, 그 책을 통해서 정말, 어, 성경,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예수님에 대한 좀 잘못된 이미지들, 뭐 그때 이제 촬영 때도 얘기가 나왔었지만 뭐 선한 이미지라든지 뭐 이렇게 잘생긴 외모 뭐 이런 거에 대한 이미지들이 깨지고, 정말 그 중동에서 사셨던 그 이천 년 이전에 중동에서 사셨던, 어, 메시아로서의 예수님을 좀 알게 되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사랑해야 되는 그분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조금 더 많이 알게 되는, 네, 저에게는 또 저에게 있어서도 굉장히 강렬했던 책이었어서, 네, 그 책이 저는 네, 기억에 남습니다.
음.
네.
음.
네, 어, 저는 영성에도 색깔이 있다라는 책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어, 그 책이 제가 사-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되게 그러니까 사실 혼자 하는 게 아니고 거의 다 뭔가 교회나 아니면 선교단체나 뭐 그런 공동체 생활을 같이 하잖아요. 근데 그럴 때 보면 참 저 사람은 왜 저렇게 뭔가 저런 방식으로 뭔가 이렇게 신앙을 추구하지 정말 답답하거나 이해가 안 가는 순간이 정말 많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굉장히 행동적으로 이렇게 많이 추구하거나 그런 사람이 있었고 또 어떤 사람은 그냥 지식적으로 추구하는 사람이 있는데 근데 이거를 이제 아, 옳다, 그르다, 틀리다, 다르다 이런 뭔가 한 가지 잣대에서 좀 더 이렇게 다양한 관점으로 품을 수 있게 좀 그런 관점을 제시해준 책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까지도 굉장히 기억에 남습니다.
음.
책을 읽어 보셨던 거죠?
아니요, 그 영상 받고 지금 여기서 목사님이 그 뭔가 책 준다고 하길래 혹시 오늘 어, 오늘 그 책 주시려나 하고 해서 이거
아, 영상을 보고서. 네, 네, 네.
제 경쟁률이 치열할 텐데.
어. 나도 일단 근데 그 책 제일 갖고 싶긴 하긴
아,
<laughs> 넌 안 줘.
했는데.
<laughs> 스텝, 스텝들을 안 받아.
뭐?
너 받으려고 그래.
모르고 출연했네요.
욕망이, 욕, 욕망이 또.
<laughs>
기대도 하지 말고 태어났죠.
죄송합니다. 책 욕심이 있어가지고. 예.
정말요?
야, 내 책장 너가 못 봐서 그러지.
정말 정말요?
아,
아, 원래 우린 책은 많잖아요. <laughs> 나도 책 많거든요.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네, 채원이 해주세요.
네, 저는 <laughs> 저도 준성 오빠랑 똑같이 내가 알지 못했던 예수? 그 가장 뭐 최근 편이기도 한데 그 최근에 제가 구약이랑 신약을 좀 왔다 갔다 하면서 보고 있어요.
어.
그래서 하나님, 구나, 구약의 하나님 그리고 신약의 예수님 이렇게 동시에 보니까 조금 이미지 그리기가 조금 어렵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 내가 알지 못했던 예수라는 책을 보면은 제가 생각한 것보다 좀 풍성하게 이미지를 그릴 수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읽고 싶더라고요. 다음 책.
음, 어.
음, 다음 게스트 확정.
네. <laughs>
<laughs>
네.
웃어야지 또.
그 무한도전이나 이런 예능 프로그램 보면 이런 친구들 한 명씩 있습니다.
네.
정형돈,
있어야 돼, 있어야
<laughs> 예전에
정형돈.
돼, 맞아요.
정형돈 푸근한, 푸근한 느낌.
네. 아, 오늘 오늘 약간 좀 많이 <laughs> 분량 많이 뽑으시는데요.
네.
<laughs> 가만히 심지어 한 마디도 안 했는데.
아, 부럽다.
좌절하지 마, 좌절하지 마.
네, 아, 네,
아직 안 끝났어.
너한테는
아, 욕심
좌절하지 마.
내가 반짝이를 줄게, 반짝이.
나네요. 네.
<laughs> 이렇게.
아, 컨셉 잘 잡았네.
혹시 그래서 그 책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은 게 혹시 음.
책이요? 그냥 큐티만 열심히 했어 요즘.
아,
<laughs> 책을 잘 안 봐서.
네, 충분, 충분히 웃었으니까 넘어갑시다.
아, 저는 그 제가 책 제목을 잘 <laughs> 기억을 못해서 어, 그 주기도문에 대해서
아, 주기도문과
음,
다루었던 책이
하나님
주기도와 하나님 나라.
있었죠. 네, 그
음.
톰 라이트.
책, 네, 저희도 뭐 예배 시간에 항상 주기도문 하지만 그 주기도문에 대해서 얼마나 생각해보고 그 기도를 했었는가를 돌아보는 계기가 됐던 것도 있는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어쨌든 우리의 기도가 삶으로 어떻게 연결될 수 있는가를 잘 보여주는 그런 책 소개가 아니었나 싶어서 인상 깊게 잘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우리 역시 박사님. 야, 박사는 달라요.
졸업 예정.
<laughs>
팔월에 졸업합니다.
고학력자.
목사님 혹시 제일 기억에 남는 책이나 편, 편 있으신가요?
네. 저는 오늘 이 시간이 제일 기억에 남네요.
연륜에서 묻어나오는. <laughs>
<laughs> 다 기억에 남아요. 네.
음.
음.
뭐 다 제가 좋아하는 책들로만 골랐기 때문에 다 <laughs> 사회하면서 좀 기억에 남는 책이 있었어요.
아.
어, 저는 뭐 저도 책 다 좋았는데, 어, 저는 스크루테이프의 편지가
음.
음,
제일 뭔가 저는 요즘에 책 읽을 때 어려운 책만 읽다가 좀 그런 소설 같은 책, 읽기 쉬운 책을 읽으니까 되게 캐주얼하게 읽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음, 음.
네.
수준을 비하하는. 그런 건 아니죠?
아니요, 아니요.
네, 그런 건 아니죠.
이 정도는 내, 어, 내 레벨은 아니다.
어, 야, 이런 거 쉽게 읽지 뭐.
<laughs>
네.
어.
아니.
씨에스 루이스 정도면 약간 이런 느낌 아닌 거죠?
어, 어, 그쵸, 그쵸. 난 어려운 거 읽는 사람이니까.
네. 네.
<laughs> 아니요.
얼마나 어려운 거 있길래. <laughs> 아, 장르.
아니, 장르 얘기였습니다. 장르.
장르.
다른 책들은 뭔가 다 그런 소설책이 없었어요. 성내동 클라쓰에서도 그랬고 다 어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냥 편집 어차피 저도 말하면서 이거는 말할 필요가 없다.
아, 그렇죠?
어차피 편집할 거다.
아, <laughs> 네.
이런 생각이 있었습니다.